포살이라는 것, 예, 어, 일상적으로 뭐 재가 신자의 기준에서 일상적으로 오계를 지닌 삶, 다섯 가지 계로서 삶의 질서를 어, 삼아 살아가는 이런 질서로운 삶이 뭐 하늘로 이끄는 또 우리 삶을 예, 뭐 보시와 오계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공덕행위, 살아서도 갈수록 괴로움은 줄어들고 행복은 늘어나는 삶을 살다가 죽은 뒤에는 더 좋은 것 하늘에 태어나게 하는 이런 방법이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어, 그러나 뭐 이 다섯 가지 질서, 오계를 지니는 삶이 그러면 부처님의 제자 중에 재가 신자들에게 완성된 삶을 이끄느냐라고 하면 뭐 가장 기본이 되는 최소한 이 다섯 가지의 질서로움은 유지해야만이 그대들의 삶이 퇴보로 이끌리지 않을 수 있다 라는 뭐 가장 기본이 되는 질서의 제시가 되죠. 그리고는 이제 이런 퇴보하지 않는 삶으로 만족할 수 없다. 내가 더 높은 삶으로 나아가야겠다. 이렇게 향상된 더 높은 삶을 이끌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이제 부처님 어, 상세한 포살경을 통해서 어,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내가 재가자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뭐 그러다 보니까 가족과 함께 세상을 만나면서 어, 많은 관계 가운데에 제약받는 뭐 이런 재가자의 삶을 오계를 지니는 가운데 더 나빠지지는 않게 지내고 있지만, 그러나 내 삶의 지향점을 이런 재가의 삶에서의 부자되는 이걸로 만족할 수는 없다. 그게 내 삶의 지향이 될 수는 없다. 내 삶의 지향은 아라한이다. 지금은 비록 재가자의 삶을 사느라고 충분히 음, 더 높은 삶을 이끄는 뭐 이런 데에 어려움이 있지만, 그렇다 해도 나의 지향점은 아라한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라한의 삶이 어떠한지를 알아가지고 내가 그 아라한을 뒤따르는 삶을 살아내야겠다. 흉내라도 내야겠다.
이런 개념이죠. 근데 이제 어, 재가의 삶에서 항상 아라한을 뒤따른다, 아라한을 흉내내는 삶을 살기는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이제 부처님 보름의 삼 일이라고 하는 특별한 날을 지정해 주는 거죠. 네, 어, 보름의 삼 일. 그래서 여덟 번째 날, 열네 번째 날, 열다섯 번째 날, 음, 이 세, 세 날에는 아라한을 본받기 위한 최소한의, 최소한의 삶. 그래서 출가자의 버금가는 삶을 살아내야겠다 라고 해서 어, 오 개에서 세 가지가 더 추가된 팔 개를 지닌 여덟 가지 삶의 질서를 부처님 제시하죠. 근데 우리가 이제 뭐 이전에 다 공부했습니다만은 어, 여덟 가지 계라고 하지만 사실은 출가해서 비구 비구니가 되기 이전에 사미 사미니로서 뭐 예비 단계의 출가자 이렇게 말할까요? 사미 사미니에게 적용되는 십 계가 있죠. 사미 십 계. 그런데 이 사미 십 계가 뭐 열 번째는 이제 금과 은을 갖지 않는다라고 해서 뭐 경제 활동을 하지 않는다는 건데, 재가자는 아무리 포살일이라고 해도 경제 활동을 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래서 사미라는 출가자의 첫 단계에서 지니는 열 가지 계 중에 음, 마지막 금과 은을 가지지 않는다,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다, 요 부분은 일단 재가자한테서는 배제하죠. 그리고는 아홉 가지의 계가 있는데 그 아홉 가지 중에 두 가지를 합해서, 예, 어, 우리가 지금 팔 계에서 보면 일곱 번째 계율이 그렇게 나오죠. 그렇죠. 일곱 번째죠. 일곱 번째가 사실은, 어, 꾸미는, 음, 그걸 뭐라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즐기는, 그, 그 춤, 노래, 음악, 관람, 요렇게 즐기는 일과 화한양, 화장품 이래서 꾸미는 일, 어, 즐기는 일과 꾸미는 일을 포살일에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 사미의 십 계에서는 요 두 개를 떼어가지고, 음, 즐기는 일 하나, 꾸미는 일 하나 하니까 어, 팔 개에서 플러스 일에서 아홉 개가 되고, 거기에 이제 금과 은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어, 삼, 이에 십 개가 완성되죠. 이래 보면 어, 포살의 팔 개라고 하는 것이 뭐 사실은 어, 출가의 첫 단계인 삼이 삼인이가 어, 지녀야 하는 열 가지 계 중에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다라는 요 한 가지를 제외한 음, 아홉 가지죠. 그러니까 아라한을 본받아야겠다. 아라한을 나의 지향점으로 삼아야겠다. 이런 삶의 지향을 갖는 사람들은 재가자이지만 보름의 삼 일이라고 하는 특정한 날에는 이런 출가자의 버금가는 삶의 질서를 지니겠다. 네, 요렇게 포살의 팔 계라는 개념이 설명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음, 팔, 포살 팔 계를 지닌 삶을 실천하는 포살을 잘 준수하는 사람은 어떤 결실을 거두게 되느냐라고 하니, 이제 상세한 포살경에서는 부처님 여덟 요소를 갖춘 포살을 준수하면 큰 결실, 큰 이익, 큰 영광, 큰 충만이 있다 라고 말씀하시죠. 어, 그리고는 음, 이런 팔 계를, 팔 개의 큰 결실이라는 거, 이것이 왜 커다란 결실이 있느냐라고 하면, 뭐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포살을 준수하는 삶을 살아내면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는 하늘에 태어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냐라고 하니, 뭐 당시 인도의 열여섯 큰 나라 십육 대국에 대한 총괄적인 지배력, 뭐 중국으로 치자면 진시황제와 같은 뭐 이런 어, 총괄적 지배력을 가진, 가진 왕이 누리는 행복하고도 견줄 수 없이 행복하다. 그래서 어, 이런 포살을 준수하는 삶을 통해서 뭐 인간하고 견줄 수 없는 커다란 하늘의 행복을 누리는 하늘에 태어난다. 그러면서 이 포살을 준수하면 얼마나 큰 결실이 있느냐? 그렇게 견줄 수 없이 행복한 하늘에 태어나는데 그 하늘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사느냐? 뭐 결국은 아주 행복하면서 오래 사는 이게 좋은 거, 이렇게 나오는 것. 일단은 이제 인간으로 보면 뭐 그보다 좋은 게 없죠. 뭐, 어, 출가 수행자가 되어서 아예 태어나지 않는, 음, 윤회에서 벗어남의 깨달음, 이 부분은 이제 아라한, 어, 일단은 좀, 어, 접어두고라도, 그러나 이렇게 하늘에 태어나가지고 그 인간과 견줄 수 없는 커다란 행복을 오랜 수명 동안 누리는 이런 성과가, 이런 결실이 포살을 준수하는 삶에 따라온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늘의 수명을 말해주는데, 뭐 경의 이제 후반부는 어 이런 행복한 하늘에서 어 포살을 얼마나 잘 준수하느냐에 따라서 욕계의 여섯 하늘, 뭐 이 정도의 레벨에서는 사대왕천에 태어나고, 그보다 더 잘 준수하는 사람은 삼십삼 천에, 더 잘 준수하는 사람은 야마천, 도솔천, 화락천, 타화자재천 이래가지고 욕계의 여섯 하늘에 태어나게 되는 포살을 준수하는 힘에 의해서. 그리고는 이제 그, 어, 수명에 대해서 이제 부처님이 설명을 해주죠. 자, 그럴 때 보면, 음, 이 하늘의 수명이 얼마로 나오느냐 하면, 이제 제가 그 표를 만들어서 보여드렸죠. 사대 왕천은 하루 밤낮이 인간의 오십 년이야. 그렇게 인간의 오십 년짜리 하루가 삼십 일이면 한 달이고, 그게 열두 달이면 일 년인데, 그런 일 년 기준으로 오백 년을 살아요. 사왕천에만 태어나도, 그러니까, 어, 하늘 세상에서 가장 낮은 하늘인 사왕천. 그러니까 포살을 준수하는 일에서 우리가 얼마만큼의 노력이든 준수하는 삶을 살고자 진행하면 기본적으로 사대왕천이라는 음, 뭐 욕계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하늘에 태어나겠죠. 그런데 그 사대왕천의 수명이 그러하게 오백 년이야. 요거를 인간의 수명으로 환산을 해봤어요. 아니, 왜냐하면 어, 사왕천의 하루 밤낮이 인간의 오십 년이니까 그렇게 산수해서 환산해 보니까 사왕천의 수명이 우리로 치면 구백만 년인 거예요. 아니, 세상에 인간과 견줄 수 없는 진시황제와 같은 모든 걸 누릴 수 있는 그런 삶과도 견줄 수 없는 커다란 하늘의 행복을 구백만 년 동안 살면서 누린다.
이걸 알면 누가 아, 난 다음 세상에는 부잣집 아들로 태어날 거야, 요런 바람을 갖겠어요. 나는 최소한 사왕천에라도 태어날 거야. 이렇게 되겠죠. 그런 맥락에서 이제 올라가면서 어, 삼십삼 천은 인간의 백 년이 하루밤낮이고, 그래서 어, 어, 그러면서 천 년을 살아. 인간의 수명으로 삼천육백만 년. 자, 요런 방법으로 올라가니까 야마천은 일억 사천사백만 년, 도솔천은 오억 칠천육백만 년, 화락천은 이십삼억 사백만 년, 타화자재천은 구십이억 천육백만 년의 수명을 그 높은 타화자재천, 욕계 하늘의 가장 높은 곳이죠. 여기에 포살을 준수하는 힘으로 내가 얼만큼 이 포살의 준수에 집중되어 사느냐에 따라서 사실 뭐 보름에 삼 일 동안은 내가 포살을 준수하는 삶, 인간으로서 재가자로서 경제활동을 수행하더라도 그러나 내가 이런 팔계를 지닌 삶을 살아낼 거야. 여기에 투철하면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는 타화자재천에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견줄 수 없는 그런 커다란 행복을 구십이억 천육백만 년 동안 살면서 누린다. 나는 부잣집에 태어날 거야. 다음 세상에는 부잣집 아들로 태어날 거야. 요런 작은 바람. 아무리 금생에 아이고 가난하게 사는 게 힘들어서 다음 생에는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 뭐 그것도 훌륭하죠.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해서 알면 그런 작은 작은 바람을 가지지 않죠. 최소한 내가 이 포살을 준수하는 삶에 집중해서 다음 세상에는 그 하늘의 커다란 행복을 구십이억 천육백만 년이나 누리는 타화자재천에 태어날 거예요. 이런 바람이 기본적으로 불교 신자가 재가 신자의 삶에서도 그런 바람을 가져야 하겠죠. 그리고 충분히 이루어지는 그런 약속이죠. 자, 심지어는 이제 이렇게 이제 포살, 계를 준수하는 삶으로는 욕계의 여섯 하늘에 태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면 또 우리가 사념처로 시작하고 사마타 위빠사나로 완성되는 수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삼매를 성취해서 색계, 무색계 이렇게 높은 하늘로 올라가면 높은 하늘에 태어나면 수명이 또 비교할 수 없는 아예 단위가 달라지죠. 그래서 보면 어, 색계 하늘의 수명은 뭐 다름경, 자애경 이쪽에서 소개되고 있는데 범신천, 초선에 속한 범신천의 수명이 일겁이에요. 겁이라는 단위 우리 알고 있죠. 뭐 상상할 수 없는 시간 단위인데 일겁. 제이 선에 속하는 광음천의 수명은 이겁. 제삼 선에 속하는 변정천의 수명은 사겁. 그 다음에 제사 선에 속하는 광과천의 수명은 오백 겁이요. 확 뛰죠. 오백 겁이요. 그 다음에 이제 무색계까지 올라가면 흔들리지 않는 경지경에서 그 수명이 제시되는데, 어, 공무변처의 수명은 이만 겁이야. 하늘 자체가 달라지면서 확 뛰죠. 식무변처는 사만 겁, 그리고 무소유처는 육만 겁을 살아요. 그 수명이. 그리고 이제 무색계의 꼭대기 비상비비상처에 태어나면 그 수명이 얼마냐 하는 것은 뭐 아직까지는 제가 그 경 안에서 비상비비상처의 수명이 얼마다 하는 답을 찾아내지 못했는데, 일단은 무소유처까지는 이렇게 뭐 구백만 년에서 구십이억 천육백만 년, 일겁, 이겁, 사겁, 오백겁, 이만 겁, 사만 겁, 육만 겁, 이런 상상할 수 없는 긴 세월을 인간과는 견줄 수 없는 커다란 행복 가운데 살아가는 이런 더 높은 삶이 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높은 삶도 최소한 태어나야 하고 늙고 죽어야 하는 윤회하는 근본 괴로움은 벗어나지 못했다. 그래서 우리가 아라한을 본받으리라 라는 그 지향점은 이런 육만 겁 동안 살아내는 이런 삶을 지향하는 게 아니라 아예 태어나지 않음으로써 몸에 구속된 늙고 죽는 이런 윤회하는 근본 괴로움에서도 벗어나서 완전한 행복이 실현된 아라한의 삶이 있죠. 예, 여기까지를 이제 우리가 음, 삶의 향상의 그 과정으로 말할 수 있죠. 어, 요게 이제 우리가 초기 불교 백일 법문 팔월 팔일에서 지금 설명드린 요 이야기들 어, 다 좀 설명하고 있는데 나중에 링크해 드리겠고요. 어쨌든 포살일, 어, 보름 동안 세 번째, 아, 보름 동안 세, 세 날인데, 어, 여덟, 여덟 번째, 열네 번째, 열다섯 번째 이래 되니까 음력 팔 일, 십사 일, 십오 일, 이십삼 일, 이십구 일, 삼십 일 요렇게 여섯 번. 근데 음력이 달이 작아가지고 삼십 일이 없을 때가 있죠. 뭐 그때야 뭐, 음, 삼십 일이 빠지니까, 어, 뒤에 세 번은 두 번만 하게 되는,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오늘이, 음, 바로 음력으로 시월 삼십일 포살일입니다. 자, 상세한 포살경 이렇게 독송하고 제가 설명드렸는데요. 어, 이어가지고 바로, 어, 포살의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